시험지 훔쳐서 도망갔잖아요.
내가요? 그럼 여태 빵점 맞은 게 시험지 훔쳐서 미리 본 거였어?
거꾸로 중학교 6화 학교에 애완동물 데리고 오면 생기는 일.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꿈을 꾼대요. 좋은 꿈 꿨어. 끄끄끄끄. 스미스 너도 꿈꾸니? 끄끄끄끄.
응. 아, 역시 떡볶이는 너무 좋아. 떡볶이 먹다가 지각하면 선생님이 칭찬하시겠지? 우리 거꾸로 중학교니까. 아이, 거라라 거라라.
식탐아, 너 역시 전교 1등답게 오늘도 지각하는구나.
<laughs> 동치마, 너도 역시 반장답게 지각하는구나.
역시 우린
우등생이야.
<laughs> 식탐아, 근데 너 떡볶이 먹고 있네?
응, 떡볶이는 정말 좋은 음식이야. 떡볶이 글자 안에 덕하고 복이 다 들어있잖아. <laughs> 거르르.
맞지 맞지. 난 음악이나 들어야겠다. 식탐아, 근데 너 떡볶이 먹고 있네?
아, 떡볶이는 정말 좋은 음식이야. 떡볶이 글자 안에 덕하고 복이 다 들어있잖아. 꺼르르 꺼르르. <laughs>
식탐아, 근데 너 떡볶이 먹고 있네?
아이, 뭐야? 너 왜 자꾸 똑같은 것만 물어봐?
아니, 내가 뭘 물어봐?
아, 네가 떡볶이 먹고 있냐고 물어봤잖아.
나 물어본 적 없는데. 그냥 학교나 가자.
뭐야, 왜 자꾸 같은 것만 물어보고 그래?
뭐해? 어쩔 TV가 문제집 왜 나와? 야, 천재야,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야, 사람분 어쩔 TV가 영어 문제집에 왜 나와? 초딩들이 쓰는 말인데.
야, 이거 봐봐. 어쩔 TV, 어쩔 TV 맞잖아. 이거 여기 나온다고.
야, 그거 어쩔 TV가 아니라 적극적인이라는 뜻의 영어잖아.
그런 거야? 역시 일진 천재야. 나 이런 문제 안 풀 거야.
야, 문제집을 왜 꾸겨서 버려? 너 거꾸로 중학교 우등생 되고 싶니?
아, 맞다, 맞다. 저기 반장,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어? 이건 어디에 버려야 되지?
일반 쓰레기니까 일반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맞지 맞지? 이거 일반 쓰레기통이지?
아이, 무슨 소리야. 우리는 입안이니까 일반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아, 맞지 맞지? 이거 일반 쓰레기통이지? <laughs> 야, 반장, 네가 들고 있는 게 일반 쓰레기라고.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일반 쓰레기 할 때 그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
아, 그 일반 쓰레기? 알았어.
진짜 누가 거꾸로 중학교 반장 아니랄까봐 바보 같다. 내 동생이 싸준 샌드위치나 먹어야지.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야, 너 방금 뭐라 그랬어, 사은품?
뭐라 그랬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너가 방금 내 동생이 싸준 샌드위치 쓰레기통에 버리라며.
버리라며? 내가 언제 그랬어?
방금 그랬잖아.
나 안 그랬어.
너 방금 그랬잖아.
안 그랬다고.
진짜 이거 다 먹어야지. 이거 왜 이렇게 맛없어? 아, 쓰레기네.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야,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심한 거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야, 내가 방금 들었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이 없는 거야? 어쩐지 동생이 웬일이다 했다. 이건 동생이 아니라 완전 왼수야, 왼수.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동생들이 다 그렇지 뭐.
자, 다들 조용해요. 수업 시작할게요.
예, 춘재, 지금 선생님 얼굴에 막 묻어있는 거 맞지?
맞네, 그런 거 같다. 선생님, 선생님은요? 완전 왼수야, 왼수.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뭐? 왼수? 쓰레기? 천지야, 복도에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선생님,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했어요. 제가 분명 들었어요. 쓰레기라고 했잖아. 텅텅. 완전 왼수야, 왼수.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뭐야, 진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수업 마무리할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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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우, 일어나다가 다리를 삐끗했어요. 반장, 그 선생님 좀 부축해줘요. 그 양호실 가야겠어요.
네,
아유.
꼬르르 꼬르르 꼬르르.
선생님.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너 누구야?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사은품? 사은품 네 목소리네.
저 아무 소리도 안 했어.
사은품, 니도 복도에 나가서 손 들고 있어.
아닌데? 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안 했는데.
그만 따라해.
그랬잖아.
꼬르르 꼬르르. 아무리 재하랑 은품이가 일진이라고 해도 선생님 흉은 안 봤는데, 아 진짜 꼬르르 꼬르르.
그 쓰레기 좀 쓰레기통에 버려.
이거 쓰레기 아니야. 떡볶이야. 어? 교실에 아무도 없는데? 응? 왜 은품이 목소리가 들리지? 어, 뭐야.
완전 왼수야, 왼수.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어? 재하 목소리다! 어? 어? 꼬르르 꼬르르, 너 누구야? 나 식탐이야.
<laughs> 맞지, 맞지. 이거 우리 집 앵무새 맞지?
어? 이거 네 애완동물이야?
내가 가방에 들어간지도 모르고 데리고 왔지 뭐야. 텅텅.
근데 얘 나 좋아하나 봐. 얘 마음을 내가 훔쳤어. 꼬르르 앵무새 날아간다. 어떡해, 꼬르르 꼬르르.
아이, 괜찮아. 어차피 내 가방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텅텅.
아, 그럼 다행이지. 근데 말 따라하는 거 엄청 신기하다. 꼬르르 꼬르르.
그치, 그치.
꼬르르 꼬르르.
<laughs> 텅텅.
식탐! 그 도망치더니 교실에 들어와 있어요. 그 교무실로 빨리 따라와요.
아, 제가 언제요?
시험지 훔쳐서 도망갔잖아요.
제가요?
뭐야? 일진되고 싶은 거야, 뭐야? 시험지를 왜 가져가?
왜 가져가? 잠깐만, 그럼 여태 빵점 맞은 게 시험지 훔쳐서 미리 본 거였어?
어?
아니야. 아, 진짜 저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정말.
뭐가 아니에요? 야, 이게 어디 갔지? 시험지가 이거 어디 간 거야, 그 시험지?
내가 훔쳤어, 꼬르르 꼬르르.
어? 누구야?
나 식탐이야.
뭐? 식탐? 식탐이 그 너가 훔쳤다고 얘기했잖아요.
꼬르르 꼬르르. 저 진짜 안 훔쳤어요.
혹시 앵무새?
앵무새? 아, 오늘 동치미 애완동물이 학교에 왔거든요.
애완동물이 어떻게 학교에 와요?
그게 제 가방에 들어왔었거든요. 앵무새라서 말을 따라해요.
앵무새? 앵무새가 어디 있는데?
아, 그 앵무새가 날아가 버렸는데.
그 없는 앵무새를 왜 만들어내요? 어? 핑계 댈 게 없어가지고 앵무새 핑계를 대나?
아, 아닌데 진짠데.
선생님 전화 와요.
어? 아, 교장 선생님. 예, 교장 선생님, 그 수업하고 있는데요. 예? 아니, 그게 제가 교장 선생님 안 좋아한다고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교장 선생님을, 예? 제 목소리를 들으셨다고요? 그게, 앵무새입니다, 앵무새. 예, 앵무새예요. 여보세요? 아, 나 오늘 늦어. 아이, 우리 교장이 꼰대잖아. 답답해요. 그래서 내가 교장 선생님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교장 선생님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교장 선생님 안 좋아하잖아.